Replay.
은혜와 감동이 있었던 방송을 다시 한번 듣는 시간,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울산극동방송 시청자위원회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극동방송 시청자위원 bb성형외과 이상복 원장입니다. 저는 병원에서 수술할 때 주로 방송을 애정 있게 듣고 있는데요. 지난 10월 11일 방송 중에 정말 은혜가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사랑의 뜰한 생방송에 나온 온사 커뮤니티 교회 김기봉 목사님의 누림 섭리란 제목의 강좌였습니다. 제목은 정말 평범했는데 감동은 특별했습니다. 울림 있게 다가온 내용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하시죠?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리플레이.
누리고 계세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 같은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제일 좋은 전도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주 안에서 누리는 모습이 최고의 전도입니다. 세상이 어렵고 힘든데, 아니 도대체 저 사람들은 나보다 못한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인생을 누리지? 그 의문을 들게 만들어서 주님 앞에 오게 하는 것이 최고의 전도인 것입니다. 특별히 저 여러분이 섭리를 제대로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자신 있게 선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구원을 얻은 자요, 복음을 알고 있는 자요, 은혜를 입은 자요. 뭐 하기만 하면 돼요? 누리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은혜를 입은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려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시험 당한 자가 있습니까? 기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정말 속이 터지고 이 삶이 그냥 여기서 끝날 것 같은 사건과 황당한 일을 당하신 분이 여기 계십니까? 팔이 부러지면 팔이 부러지는 대로, 차가 사고가 나면 사고가 나는 대로, 갑자기 뭐가 잘못돼가지고 사업이 어려워지면 어려워지는 대로, 그건 벌어졌다고 하는 것은 내 실수도 있고 사탄의 역사도 있지만 일어났다고 하는 건 하나님의 뭐가 있는 거예요? 허락이 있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고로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하나님을 만날 기회로 삼으면 되는 거예요.
저도 환자를 치료하면서 순간순간 전도하러 애를 쓰고 있는데요. 제일 좋은 전도가 어떤 상황에서도 평강을 잃지 않고 감사하는 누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말씀에 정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렵고 낙심되는 환경 속에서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평안하지? 저는 그 주인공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극동방송이 앞으로도 이런 좋은 프로그램과 말씀들을 더 많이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극동방송 시청자위원 성형외과 전문의 이상복 원장이었습니다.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울산극동방송 시청자위원회와 함께했습니다.